이래 이래 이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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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어, 이, 그래 이뻐 이뻐.
얘 손 집어넣잖아.
이히.
이, 이거 빼고 이뻐. 보자 보자 빠꾸 빠꾸 그래. 빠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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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꾸
아니 걸어다니면
자꾸 막
빠꾸 빠꾸 빠꾸.
자꾸 집어넣.
만지고 손 집어넣고 넘어지고 손 집어넣고 씻, 씻기고 씻, 씻기고 온 거 아니야 내가.
그러면 안고 있어야지. 이제 안고 있을게. 이게 이거 엄마 챙겨주려고 그런 거지.
얼른 챙겨드리고 가자.
안고 있어요.
삼십 분 다 돼가.
어. 얘 잡고 있어. 나 띠하게.
지금?
어.
엄마 다 챙겨드려야지.
어, 떡도 잘라줘. 얘 데리고 있어. 찍지 말고. 넘어지고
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
김상현.
그러면 애기가 그렇지.
이거 봐 이거 배 배 배 이거 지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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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지지 지지 이거 넣고 이거 이거 넣고 이거 넣고 이거 나 이거 지지 패 패 패 패 이 지지해. 그래 아이고 이거 이뻐라 이거 이뻐라. <laughs> 빨리 일어나라. 일어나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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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불어 어, 까불어.
장난치는 거예요, 장난치는.
이거 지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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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 더럽다.
잘라줘.
지지 지지 지지. 그런 떡을 주지 말아야 되는데.
응, 속에만 줄게. 판만.
어, 파마서 이 이거 오, 오, 병원에서 일어나야 돼.
응. 어, 아유 진짜. 아.